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과정을 맡게 된 김희경입니다. 지금부터 필라테스 강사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라테스 강사 과정을 시청하기에 앞서서 필라테스 강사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필라테스 강사는 운동을 알려주는 강사이죠. 그렇지만 어떤 운동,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운동을 알려주는가를 이제 선생님들이 정리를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필라테스는 특히나 근력과 유연성, 신체 밸런스를 향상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개인 수업이나 그룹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원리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체계적으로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이제 역할을 하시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체계적으로 운동을 잘 알려주시지만 운동이라는 것이 부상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좀 위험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안전하게 지도를 하는 것까지 하는 역할을 잘 담당을 해 주셔야 되고요. 선생님들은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저와 함께 매트 필라테스부터 이제 소도구 그리고 대기구까지 살펴볼 예정이고, 이 필라테스를 매트, 소도구, 대기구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고, 그리고 이 여러 가지 필라테스를 어떻게 융합시키고, 그리고 강사로서 어떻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리고 좀 더 체계적으로 그 수업을 구성하는지에 대한 전반적으로 이제 수업 지도, 방안까지도 저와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진로와 전망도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필라테스의 수요는 점점점 이제 꾸준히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선생님들도 주변만 보더라도 필라테스 센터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러한 것처럼 그러한 수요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센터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내가 활동할 수 있는 이런 영역이 점점 점점 넓어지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게 한편으로는 좋을 수도 있지만 내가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넓어지는 거니까, 그렇지만 필라테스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선생님들처럼 필라테스 강사가 되고 싶은 분들도 같이 많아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조금은 더 차별화된, 전문성은 기본이고 차별화된 강사가 되어야지만이 내가 쓸 수 있는 자리가 생기는 게 아닐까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저와 함께 전문성도 다지고 그리고 창의력 있는 강사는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가, 이러한 것들도 함께 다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활용처, 과연 어디서 활용할 수 있는가? 대표적으로는 필라테스 센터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지역사회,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까지 다양하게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저와 함께 이 강의를 통해서 필라테스 강사로서 어떻게 활동을 할 수 있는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본 강의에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